Nice. 일 층에 하나 있는 것 같아요.
음.
사운드 수족관 쪽으로.
다시 컷.
수족관이요, 가드?
수족관 밖에.
수족 밖, 밖에요?
아, 뒤쪽에 그거 뭐고. 영이란 데가 되고. 조용한 데 갔다.
Nice.
와, 지난주 방송 다섯 명 보고 있어.
대박.
아, 양쪽에 있다. 아.
어디?
아니, 드란이 그리로 가더마다 어디 갔겠노?
어디 어디?
그, 그 수족관 복도.
이 층 복도 아니죠?
그 뭐 밖에도 하나 있어요.
아, 이거 좀.
들어간다 하나.
Nice, 한 명 잡았다. Nice. 한 명 더, 한 명 더. 누워있다.
밖에 하나, 여기 하나.
또 있던 걸 잡았고.
밖에 하나. 들어간다.
Nice.
이 하나.
저 트랩, 트랩 아래쪽 하나 있네요.
역피킹 상태 뭐야.
이마에 하나.
아, trap 아니구나. 저 방금 바로 뚫린 줄. Nice.
Nice.
라스트 어디?
지금
브이아이피에 있었음, 퓨즈. 디에스피인 것 같기도 해, 근데.
온다. 아, 싫어요?
뭐야? 뭔데? 아니 씨발.
이거, 이거는 이상하다, 야는.
네, 뒤에 드로잉도 안 했, 드로잉, 드로잉 안 했잖아요.
야, 이건 대놓고 핵이잖아. 아, 족같네.
드로잉 안 했잖아요. 싫어요?
아, 진짜. 저놈 핵이라니까.
근데 핵서도 이렇게 비비는 거 보면 꼬라지가 말이 아닌 것 같긴 한데.
아니, 존나 못하길래 핵이 아닌 것 같은데 저런 거 보면 핵이 맞긴 해. 아, 족같네 진짜.
어, 참. 키는이.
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.
변명 존나 웃기네. 소리를 들었다고? 숨 쉬는 소리가 들리나?
<laughs> 아니, 그거 있잖아. 내 앞에 발소리.
아니 씨발.
아니 아니 마지막 히나님 마지막 히나님은 아무것도 안...
Found bomb.
아이, 그거, 그거 있어. 내 앞에 발소리.
그러니까 내 앞에 발소리를
Drone has
내
하죠.
located a bomb.
앞에 발소리 그거라니까.
네.
<laughs>
Located a bomb.
소망?
Make your way to its location.
아, 피가 안 했더니
어, 소망.
아니 저거 진짜 씨발년이 뒤질라고.
대놓고 쓰나 보네 이제.
야, 대놓고.
음.
어? 어, 어, 바로 얘 바로 봤어 얘 씨발 이 새끼. 이거 다른 데 노리다가 첫이 그 벽, 벽 나갈 때 바로 맞춰가지고 바로 눈 돌리네. 나갈 직전에. 질라고. 슬- 슬림 혹시 이거 보셨어요 방금? 제 거? killcam?
어떤 거요?
방금 제 거 killcam.
아니 아니요 나 유튜브 보고 있었는데.
오케이. 엘라 그 어디지? 옆 계단? 펜트 옆 계단. 엘라 펜트 옆 계단. 이 층이에요. 그 소파 위에 올라가 있어요. 누워있나? 네, 누워있다 이거.
아 뭐야.
비질 브이아이피.
아 이 새끼. 아 너무 대놓고 쓰잖아.
<laughs>
님들 님들 이에스피 이에스피에 aimbot가 있어요.
나가자.
<laughs>
음.
레인보우도 있다고요?
에, aimbot도 있어요. 아까부터 그 반동이 쏠 때마다 없더라고. 그래서 그 반동 제어인 줄 알았는데 이거 지금 그냥 aimbot이에요.
음.
내 거 나 존나 멀리 맨 끝에 있었거든요. 반동이 아예 없어 그냥.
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. Down to one friendly. Fifteen seconds left. Been eliminated.
음.
진짜.